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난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난 높이 뛰며 또 내가 만약 문어라면 내 팔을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지렁이라면 난 땅을 기며 주께 감사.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내 큰 입으로 찬양해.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따뜻한 털을 주신 주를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귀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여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활짝 열어주세요. 예배의 모든 순서마다 하나님께서만이 영광 받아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무의숨 어린이 예배 친구들 한 주간에도 잘 지냈죠? 우리 친구들 과일 좋아하나요? 선생님도 과일 좋아해요. 그런데 이 모양을 보니까 과일이 이상하게 섞여 있네. 이상해 보인다, 그쵸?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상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뒤죽박죽 섞여 있는 과일처럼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함께 성경을 읽어보도록 해요. 사무엘상 2장 26절이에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성경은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많이 많이 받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사무엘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을 바르게 믿기를 바라세요. 그러면 오늘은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의 엘가나와 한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나는 마음이 슬프고 괴로웠어요. 엘가나와 결혼한 지 오래되었는데도 아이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한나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의 괴로움과 슬픔을 기억해 주세요. 자녀를 갖고 싶은 소원을 잊지 말아주세요. 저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이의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셨어요. 바로 한나가 아들을 낳게 된 거예요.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사무엘이에요. 한나는 예전에 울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자라나 젖을 떼자 사무엘을 데리고 성전으로 갔어요. 한나는 성전에 있는 엘리 제사장에게 사무엘을 부탁했어요. 어린 사무엘이 엄마와 아빠를 떠나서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서 지내게 된 거예요.
한나는 사무엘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으로 자라기를 원했어요. 그날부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처럼 예배를 준비하고 인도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냈어요. 그런데 성전에는 하나님을 바르게 믿으며 잘 섬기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배를 함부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사무엘은 어땠을까요? 사무엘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잘 섬겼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며 바르게 예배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사무엘은 점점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었어요. 어느 날 밤 사무엘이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재빨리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갔어요. 제사장님, 저 여기 있습니다. 부르셨어요? 하지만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것이 아니었어요. 사무엘은 성전으로 돌아가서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도 똑같은 일이 세 번이나 일어났어요. 그러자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아, 너를 부른 분은 하나님이신 것 같구나. 그러니 잠자리로 돌아가서 기다려보아라. 또다시 누군가 너의 이름을 부르거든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여라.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사무엘은 잠자리로 돌아갔어요. 그때 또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 준 대로 대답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앞으로 하실 일을 알려주었어요. 그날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과 함께 해주셨고, 사무엘은 하나님을 열심히 바르게 믿고 순종하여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어요. 성전에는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소중히 여겼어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기뻐하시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배를 소중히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나무의숨 어린이 예배 친구들이 될 거라고 믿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사무엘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어지고 사랑을 많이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응원하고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그러면 한 주간에도 건강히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말씀. 아멘.